오늘은 그 제타 제중 메디칼 거 동물용 의료기로 제조허가를 받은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전면에 요 풋스위치는 뒤로 빼게 되어 있습니다. 인의 쪽 의료법에서는 그런데 이건 앞으로 뺐고, 뭐 소동물에서 뭐 버텐비님이 공부하신 모델답게 쓸만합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 연식도 얼마 안, 뭐 몇 년 안 됐어요. 1, 2년. 자, 접지 패드는 요 이제 실리콘 접지 패드를 썼어요. 그래서 뭐 기존 스테판이 쓰기는 편한데 이거는 이제 뭐 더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이것이 보면 이제 컷 파워가 이걸 줘라, 이렇게 200W 놓고 이제 놓고 이걸 누르셔야 돼요. 그리고 coag 누르시고 150W 뭐 이 모드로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bipolar는 bipolar로 이렇게 누르시고 70W 정도면은 웬만한 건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일단은 보시면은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 나서 끝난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이얼을 2초 이상 타이머를 주셨어요. 그래서 자, 이거 3구 handpiece 보통 많이 씁니다. 원래 모노 1구 handpiece 쓸 수 있는데 3구 handpiece는 새 걸로 한두 개 다 챙겨 드립니다. 자, 커팅, 노란색이 항상 커팅이에요. coag는 여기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커트. 출력은 괜찮네요. 쓸만해요. 자, branded 섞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Branded 커트도 이거 지금 최고 파워로만 내드려서 이거 한번 누르시면 꺼집니다. 그래서 고급 기능은 없지만 그래도 수동문에 쓰시면 하십니다. 그리고 연식이 좋으니까 연식 대비 이거 한 뭐 130, 130, 40만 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bipolar도 옵션으로 이런 거 드릴게요. 만약에 사시면은 10만원 추가하시면 립 넓게 벌린 걸로, bipolar는 bipolar 모드로 가시고 풋스위치를 사용하셔야 돼요. 풋스위치는 coag를 때리셔야 돼요. Coag 이걸 때리셔야지, 이거 노란 거 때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걸 안 꼽았구나. Bipolar는 여기 이게 bipolar입니다. 꼽으셔야죠. 꼽고 옵니다. 좀 하세요. 자, 이것도 한 대 있습니다.